아이고 턴 깝이다. 턴만 잘해놨어요 바로.
아니 아니 안돼 안돼. 상훈이.
나이스. 안 당하네.
맞네?
여기서 까비요.
그렇지. 아 바로 때린다.
때려 그냥.
뭐야 이건 뭔데?
밟아줄게 밟아줄게 밟아줄게.
다리 먼저 반응했어.
아우. 기다려.
아니 왼쪽. 그렇지. 아,
어.
똥 싼 건 똥 치우네. 와. 아, 저형 키퍼 나오고 싶어가지고.
나와 나와.
야, 나 존나 많이 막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야 미안 찬우 힘들지? 받아 받아. 너 어디? 왜 다 없어? 아 받아 받아.
오.
Good. 어우 good. 뒤에만 잡아줘. 오.
아! 아 터치 뭐야 씨발. 가렸어 가렸어.
아 젖들었다 씨발.
왜 왜? 나 오늘 보호대도 안 들고 왔는데.
아, 아. 너무 뻔했다. 뻔했어 뻔했어. 중앙 중앙 중앙. 돈다.
설마 압박을 풀어주고 패스를. 와.
아, 와.
존나 아깝다.
아, 진짜.
지렸는데?
어!
발만 댔으면 골인데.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아, 우리 포메이션 이상해.
와, good. <laughs> 지금 밖에서 막아.
에, 포메이션 이상해.
아, 이상하네, 이상하네.
대정비 대정비. 정비 정비 정비. 정신없어.
어떻게
아, 뭐하냐고. 아, 내려가냐? 아, 예상이 안 맞아, 안 맞아. 아, 수익 올게. 앞에 있어. 아. 앞으로. 뒤로 뒤로. 아, 아. 아. 잘했어, 잘했어. 미스. 아!
조용히 오른쪽 가네. 뭐야, 뭐야?
뭐?
야! 터치 뭐야?
봐줄게. 아, 한번 봐줘. 너희 봐줬잖아. 봐줄게. 깡 찼어. 내려골? 오케이. 상우도 내려골 했으니까 쌤쌤이지.
나 오른쪽 있을게.
오케이, good, good. 상우 아빠 골. 가운데? 가운데.
아!
오!
와, 진짜 길다.
사이가 막고 있었어.
찬우! 다시 보고! 안 되면 나 줘도 돼. 오, good. 예찬! 아, 반대 찬우 크게 봐!
아, 나이스. 가운데. 어, 나이스다.
밟아. 어우 씨.
페널티!
뭐, 안 나가게.
오케이.
Good. 예찬이 봐. 예찬이 보고. Good. 오, 뭐야? 아니야, 이거 골 아니야, 골 아니야. 너 골, 너 골.
어? 너가 넣었어.
아니, 너가 다 왔다고 말하면 골인데. 원래 라인 넘어서 차서 들어가면 골 아니야. 하프라인 밖에서 차서 들어가면 골 아니야.
이게 들어가.
뭐.
나 진짜 냉면 먹고 싶다.
아, 씨.
어, 사이즈 못 받았어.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는 밀어버려.
예찬! 아, 땅 찼다.
어, good! 좋아, 좋아, 좋아.
찬우, 찬우 너무 크게 뻗으면 너 다리 지나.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찬우가 말했어. 뭔 소리야.
아, 맞아, 차로 맞았어.
찬우 그만 올라. 어, 찬우 좋아. 찬우 거기까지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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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위험해, 위험해. 저거 없으면.
에이, 미쳤겠는데? 나이스!
찬우 현아 돈다.
올라가!
오,
오, good 진짜로.
뒤밟는다. 뒤밟는다. 헤이. 다시. 찬우 반대 봐 크게. Good. 찬우 예찬. Good. <laughs>
아, 잡으려 했는데. 일단 뛰어갔다. 아니, 거기서 그걸 왜 하냐고, 또 다니는. 너가.